사사기 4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900대가 있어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때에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내게 이르게 하고 그를 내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 수요예배 오신 믿음의 가족들을 또 축복하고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깰지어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사사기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신문하고 역사하고 좀 다른 게 있습니다. 똑같이 어떤 사건들을 기록하지만은 이 신문은 그때 일어난 어떤 사건에 대해서 그냥 기술을 하게 되어지죠. 근데 이 역사는 어떤 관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역사를 누가 쓰느냐에 따라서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정말 우리에게 굉장히 힘이 되어지는 역사가 있고 또 어떤 관점에 보면은 그 역사가 우리한테 치욕이 되어지는 이제 그런 역사로 해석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역사는 단순한 그런 사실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해석하고 바라보는 그런 일관된 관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신명기 사관이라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그러니까 신명기를 바라보는 그런 어떤 사건의 관점인 거죠. 이 지혜로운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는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고 이제 가나안 땅에 이렇게 심으십니다.
잎은 무성하였고 또 산을 온전히 덮었고 가지는 튼튼하였고 마치 백향목 같았고 넝쿨은 바다와 강까지 이르렀고 풍성한 열매로 큰 산과 작은 산이 녹을 지경이었다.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근데 어느 순간에 하나님은 그 포도원의 담을 허뭅니다. 그리고 들짐승과 지나가는 그런 행인들로 하여금 이 포도를 마음껏 따먹고 짐승들이 나무를 해치게 만듭니다. 그래서 원수들은 이스라엘을 비웃죠. 야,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 편 아니셨냐? 이게 지금 뭐 하는 거냐? 니네 왜 이 모습이 이렇게 됐냐? 그러면서 이제 이스라엘을 비웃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이제 눈물을 머금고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부르짖습니다. 이렇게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은 극한 영광 또 굉장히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 두 가지의 경험을 동시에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한 가지 궁금증이 생기죠. 이 야곱을 사랑하신 하나님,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왜 이런 일들을 허락하셨을까? 이 현상을 설명해 주는 중요한 역사적인 철학이 바로 신명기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왜 이스라엘이 이런 일들을 당하는가? 아니 왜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런 일들을 당하는가? 이게 하나님의 백성인데 이게 과연 가능한 것인가? 그럴 때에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신명기에 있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신명기 사관이라고 부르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운명은요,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태도에 따라 결정된다는 겁니다. 그 근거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 신명기 11장 26절에서 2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이 말씀이요, 모든 이스라엘 역사의 기준이 되어집니다. 이것을 근거로 해서 이제 뒤에 많은 이제 성경의 말씀들이 이것을 기준으로 이제 그 나라를 판단하고 그 왕들을 판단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모세오경 뒤에는 여호수아, 사사기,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바로 이런 관점으로 이 신명기 사관으로 그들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을 해석하는 것이죠. 이 사사시대에는요, 이스라엘이 여호수아의 그런 영도 아래에 이 가나안에 정착하면서 시작이 되어집니다. 사사라는 단어는요, 히브리어의 쇼페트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뭔가 하면요, 재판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고대에서는요, 재판의 업무를 맡은 지배자, 또 특권층을 의미를 했는데, 나중에는 이 민족이 위기에 처했을 때에 나타난 영웅, 근데 특별히 하나님의 영을 받고 나타난 이 영웅, 그들 또 군사 지휘관이 되고 이제 그들이 하나님의 힘을 주셔서 민족을 구원해내는 그러한 사람들도 이제 사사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사에는요, 재판관이란 본래의 의미, 그리고 군사 지휘관으로서 구원자라는 이제 이중적인 개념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사기 1장에서 3장은요, 왜 사사시대에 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 거듭거듭 이 어려운 일이 벌어지는가, 왜 이 악순환이 계속되어지는가, 그 근원이 뭔가를 알게 해주는 겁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하나님의 약속의 기초에서 그곳의 거민들을 다 쫓아내야 됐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주민을 다 쫓아내지 못하죠. 그냥 그들과 함께 살아갑니다. 그들과 화친을 맺고 또 그들과 결혼하고 또 그들의 신을 섬기기도 하고, 오직 갈렙의 집안 그리고 요셉 지파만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완전한 정복을 이루었고, 또 유다, 베냐민, 므낫세, 에브라임, 스불론, 아셀, 납달리 지파는 거민들을 완전히 축출하는 데 실패합니다. 게다가 또 이 단 지파는요, 아모리 족속에게 밀려가지고 그들에게 부여해준 땅에서 정복하지 못하고 쫓겨나게 되어지죠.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엄중하게 책망을 합니다. 사사기 2장 2절에서 3절 말씀 우리 함께 볼까요? 우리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예, 이제 하나님이 이렇게 책망을 하십니다. 이 고난의 원인이 뭔가? 세상과의 타협이라는 거죠. 이 굉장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모험 정신이 있었고 도전 정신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모험에 강했고 도전에 확실하게 그렇게 전투에 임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이 가나안 땅에 그런 좋은 것들을 맛보는 순간에 그들의 마음속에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이만하면 됐다. 그런 생각으로 이 반드시 쫓아내야 될 민족과 결혼을 하고 세상과 타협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변화시키기는커녕 세상에 의해서 변질되어지는 이런 역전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자, 이제 우리의 신앙은 어떨까요? 이 하나님이 축복을 약속하시고 부르시는데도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모험하지 못하고 번번이 기회를 놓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님이 또 다른 기회를 주시기는 하지만은 이게 뭔가 또 돌아가야 되고 뭔가 또 기다려야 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 시간이 또 존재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인생에 한 번밖에 없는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그러면은 만약에 우리가 그걸 놓치면은 이거 살만 나겠습니까? 내가 한 번뿐인 하나님의 축복을 놓쳤을 때 나는 이제 어떡할 것인가? 나에게는 복이 없는가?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는 것은 한 번만의 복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고 계속해서 그 일에 축복된 일에 동참시키시고 계속해서 기회를 주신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그것을 깨달지 못하면은 계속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 기회들을 놓쳐버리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께 다 걸지 못하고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는 것. 그래서 이 버려야 할 것들을 남김없이 버리지도 못하고 온전히 헌신하지도 못하고 이제 그런 가운데 하나님 외에 또 다른 것을 더 큰 사랑을 퍼부을 때가 많다는 것이죠. 회개하지 않은 죄, 또 우리 청산하지 못한 과거의 습관, 이것이 계속 우리의 발목을 잡는 겁니다. 또 그것이 올무가 되고 가시가 되어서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또 고통스럽게 만드는 거죠. 이스라엘은요, 이 여호와 하나님을 무슨 신이라고 생각했는가 하면은 광야의 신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많은 신들 중에 광야의 신, 그리고 전쟁의 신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근데 이 하나님이 광야의 신이고 전쟁의 신뿐입니까? 사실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는 분인데 이들이 가나안 땅에서 전쟁을 벌이고 많은 성들을 무너뜨리고, 그러니까 이들의 마음속에는 어느덧 이 광야에 계신 하나님, 이 전쟁의 승리를 이끄시는 하나님, 그렇게만 하나님을 국한시켜 버린 것이죠. 그리고 이제 정착하여서 전쟁이 아니라 이제 농경 문화를 시작하게 될 때에는 이 광야의 신, 전쟁의 신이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제 뭐가 필요할까요? 풍요의 신이 필요한 거죠. 날씨를 주관하는 신이 필요하고 다산의 그런 상징을 하는 신들이 필요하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과 아세라에게 마음이 끌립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악을 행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드시는 첫 번째 매는요, 메소포타미아입니다. 이 메소포타미아가 의롭거나 아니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 뭘 굉장히 잘했거나 그래서 그들을 사용하신 게 아니고 그냥 도구일 뿐입니다. 이스라엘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잠시 매로 사용하는 것이죠. 이 속국 백성으로 서름을 당한 이스라엘 자손이 그제서야 정신을 차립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을 버렸다. 우리가 크게 잘못했네. 우리 회개합시다. 하나님께 돌아갑시다. 하나님 한 분만 살려달라고 그렇게 부르짖습니다. 이제 회개한 거죠. 하나님은 범죄한 민족을 징계하시지만 또 우리 하나님은 또 회개하면 용서하십니다. 또 회복시켜 주시죠. 하나님이 한 구원자를 일으켜 세웁니다. 이 사람이 최초의 사사 옷니엘입니다. 옷니엘이 나가서 싸워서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가져오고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다시 평화가 찾아옵니다. 근데 이 40년이 지나고 나니까 이스라엘은 또다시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합니다. 하나님은 이번에는 모압을 이제 그 도구로 사용하시죠. 또 이스라엘이 또 종노릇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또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훗이라는 사사를 세워서 이스라엘을 또 구원하시죠. 그 뒤 이스라엘 백성은 평안하게 지내다가 또다시 하나님 목전에서 악을 행합니다. 이 사사기는요, 이러한 배교, 압제, 회개, 구원, 이 사이클이 무조건 무려 7번이나 그렇게 진행이 되어집니다.
근데 이 여기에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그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이 가나안을 정복하면서 완전한 정복을 이루지 못하고 남겨놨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갑자기 번성하고 민족을 이루어서 이제 강한 나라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이 시험의 도구로 남겨진 적들이 계속해서 괴롭히게 되어지는 겁니다. 자, 우리의 믿음 생활은 과연 어떨까요? 이 사사기는요, 긴 시간을, 이 400년이라는 시간을 압축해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보면 알죠. 아, 이 사람들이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구나. 우리는 금방 알아차립니다. 근데 실제로 이스라엘의 변덕의 사이클은 몇십 년이지만은 우리의 사이클은 어떤가? 우리는 그거보다 더 짧다는 것이죠. 몇 년, 몇 달, 아니 하루도 되지 않아서 동일한 어리석은 죄들을 범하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매맞고 그게 또 어려워지면은 그제서야 회개하고 또 하나님의 도움으로 어려움이 끝나서 좀 평안해지면 다시 하나님 말씀을 떠나고 또 매맞고 부르짖고, 이 사이클이 우리에게도 있다는 것이죠. 우리 신앙생활에서 참 많이 반복되는 그러한 사이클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벗어나야 되는데 이게 참 우리가 쉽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늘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가 늘 하나님과 친밀해 있지 않으면은 우리는 또 그 악순환을 계속 겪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게 뭐 평생을 갈 수도 있다는 것이죠. 언제나 이 곤두박질 치는 악순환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정말 오랜 영원히 우리의 믿음이 올라갈 수 있을까? 그런 질문을 한번 해봅니다. 내 신앙은 언제 철들까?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내 신앙은 언제 철들까? 우리 자녀들에게 그러죠. 아유, 얘 언제 철드나. 근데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의 신앙이 그렇다는 거죠. 얘는 언제 신앙이 철드나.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보실 수도 있는 겁니다. 모압의 압제에서 벗어나서 평화를 누리던 이스라엘은요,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또 행합니다. 이번에는 가나안 이제 족속을 통하여서 막대기로 쓰셔가지고 가나안 왕 야빈 그리고 군대 장관 시스라가 철병거 900개를 가지고 900대를 가지고 이스라엘을 정복하게 하십니다. 철병거 900대면은 이 상상이 되십니까? 그 당시에 철병거는요, 그냥 오늘날의 탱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나안 왕이 탱크를 900대를 몰고 이스라엘을 쳐들어오는 겁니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죠. 이번에도 사사를 보내주십니다. 근데 이번에 등장할 구원자는 사사 중에 유일한 여성 드보라입니다. 이 드보라는 이제 꿀벌이라는 이제 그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드보라는요, 랍비돗이라는 한 남자의 아내였고 아이들의 어머니였고 또 사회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이제 여성이 대우받지 못했던 그런 취약한 계층이었고, 근데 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때에 그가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이스라엘의 어머니로 그렇게 추앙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은 모든 사회적 제약 조건들이 극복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우리 작품 하나 볼까요? 이 드보라라는 작품인데요. 1855년 귀스타프 도레가 판화로 만든 작품이고요. 한번 볼까요? 네, 잘 보이시나요?
저는 이 귀스타프 도레 작품 볼 때마다 놀랍니다. 이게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라 판화로 만들어진 거예요. 판화. 되게 섬세하죠. 그냥 그린 것 같은데 이게 판화로 찍은 작품입니다. 드보라는 이 딸, 아내, 어머니, 며느리와 같이 여성으로서의 여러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멀티플레이어, 그런 사람이죠. 근데 이 히브리서 11장에 보면은 조금 의아합니다. 왜냐하면 11장에 보면, 히브리서 11장에 보면은 믿음의 명예 전당에는 비중이 더 큰 인물들이 드보라 올라와 있는데, 드보라보다 누가 올라와 있냐면은 드보라 대신에 군대 장관이었던 바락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자식들로 하여금 공을 세우게 한 뒤에 조용히 무대 뒤로 사라지는 이제 그런 모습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약간 문화적인 그런 것도 있지만은 우리가 굳이 교훈을 찾는다면은 정말 큰 일을 행하였음에도 조용히 뒤안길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남겨놓고 사라지는 이제 그런 모습이 연상이 되는 거죠. 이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을 받은 드보라는요, 여성적인 통찰력이 있습니다. 우리 여성분들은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굉장히 섬세하게 보시는 거죠. 이 남자들은 그냥 대충대충 봅니다. 대부분 남성분들이 그냥 대충대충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넘어가죠. 그렇지만 이제 큰 일을 하지만은 우리 여성분들은 굉장히 섬세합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우리 여성분들이 이렇게 일을 같이 하면은 우리들이 발견 못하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도 참 많이 도움이 되는 것을 보는 거죠. 근데 이 드보라가 그랬던 거죠. 이가 사사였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성적인 통찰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문제를 들여다보는 것이죠. 아, 이게 문제구나. 그래서 드보라가 제일 먼저 한 것이 뭔가 하면은 이 죄악이라는 잠에 빠진 영혼들을 깨우는 일을 한 겁니다. 그래서 사사기 5장 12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락이여, 아비노암의 아들이여, 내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이렇게 노래를 하죠. 지금 이스라엘의 문제는 뭔가 하면요, 군대가 없는 문제가 아닙니다. 언제는 이스라엘이 군대가 있었습니까? 그냥 하나님이 이렇게 싸우라 그러면 나갔는데 하나님이 갑자기 막 우레 번개를 내리셔가지고 이겼고, 그냥 소리 질렀더니 몇 바퀴 돌고 소리 질렀더니 무너졌고, 이 다 하나님이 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군대라고 하지만은 뭔가 좀 시원찮은 군대입니다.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뭐 철병거가 없는 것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문제는 항상 영적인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살아있는 믿음이 늘 시그러지고 사그러졌던 그런 문제가 있던 거죠. 죄악에 잠을 자고 있던 그런 영혼들의 문제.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드보라는 자신은 물론이고 바락에게도 그 사명을 일깨워주고 있는 겁니다.
죄악의 잠에서 깨어나는 것만으로는 근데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참 불충분합니다. 깨어났으면 일어나서 이제 달려가야죠. 그래서 사명을 일깨워서 하나님을 위해서 일어서야 됩니다. 그래서 이 드보라는 바락이 사명을 다하도록 계속해서 용기를 북돋아주고, 바락이 당신이 가면 나도 가고 당신이 안 가면 난 안 갈랍니다. 그런데 이 여자 사사가 볼 때에 얼마나 사실 어떻게 보면 얼마나 한심한 모습인가 그렇게도 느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드보라가 이 바락에게 계속해서 용기를 북돋아주는 이제 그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이 드보라와 바락은요, 북쪽 지방인 납달리 그리고 스불론에서 10,000명을 이제 소환을, 병사로서 소환을 합니다. 우선 게데스에 집결을 했다가 다볼산으로 이동을 하죠. 우리 다볼산이 어떻게 생겼는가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둥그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게 어디 있는가 하면요, 이스라엘 평원 므깃도라고 하는 곳에 있는 그런 작은 산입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가파릅니다. 근데 위로 갈수록 이렇게 완만해져서 마치 이제 돔 모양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예전에 이곳에 어떤 성소가 있지 않았을까, 어떤 막 제단이 있지 않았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납달리, 스불론, 잇사갈의 지파의 경계를 이루는 그런 산이 되었고요. 그리스 로마 십자군 전쟁 시대에 이르기까지 이곳에서 저기를 차지하려고 또 저기로 도망가가지고 수많은 그런 전쟁들이 벌어졌던 곳이 이제 바로 저곳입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성소에 있는 지역에 집결을 했다는 것은 이 하나님이 이 전투의 지휘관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죠. 그래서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고 여호와께서 이 전쟁에 깊이 개입을 하고 있다는 것을 그들이 보여주는 그러한 장면이 되어집니다. 저기서 모인 거죠. 그 지도를 한번 볼까요? 예, 이게 잘 보이시나요? 저 큰 물 있는 데가 갈릴리 바다입니다. 갈릴리 바다이고 그 옆에 붉은색으로 표시된 곳이 다볼산, 그리고 거기서 조금 내려가면은 이스라엘 평야가 있고 거기에 이제 므깃도가 있습니다. 이제 요 지역에 그 산이 있는 것이죠. 네. 므깃도는 수없이 많은 전쟁이 벌어졌던 그런 격전지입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6절에 보면요, 악의 세력과 마지막 큰 전쟁이 벌어지는 이곳이 바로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고 부르는 이 므깃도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큰 이제 전쟁이 벌어질 것이라고 예언을 하는 거죠. 또 드보라와 바락에게 이 다볼산의 전쟁은 거대한 악의 세력에 대항하는 이제 아마겟돈 전쟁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아마겟돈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 뭘 생각했을까요? 이때의 전쟁을 생각한 겁니다. 아, 하나님이 군대 장관이 되셔서 하나님께서 대장이 되셔서 싸워서 승리한 전쟁. 이제 그렇게 우리는 떠올리는 것이죠. 우리는 뭔가 무슨 4차 세계대전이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나지 않을까 막 그런 생각을 하는데 이제 이런 배경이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대항하여서 다볼산에 집결했다는 소식을 접한 이 가나안 왕이 철병거 900승 군대를 이끌고 하로셋 학고임에서부터 기손강으로 올라옵니다. 이 기손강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이게 기손강입니다. 다볼산에서 이제 물이 시작을 해가지고 지중해로 흘러가는 40km 정도의 그런 강이죠. 이 강에서 시스라가 바락에게 패합니다. 이제 저기서 근데 생각해 보시면요, 저 옆에 땅은 어떨까요? 딱딱할까요? 진흙이겠죠. 그러면 철병거가 소용이 있을까요? 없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저기로 적군들을 이끄신 겁니다. 그래서 승리하게 되어지죠. 사실 군사적인 안목으로 보면요, 이스라엘은 굉장히 치명적인 실수를 한 겁니다. 평지라면 병거의 파괴력은 엄청납니다. 산지는 이렇게 막 병거들이 잘 달릴 수 없지만은 평지는 그냥 달리면 되거든요. 근데 이 평소 같았으면 공포에 질렸을 이스라엘이 전차 부대와 용감하게 싸웁니다. 오히려 이 가나안 연합군이 혼란을 막 거기 그곳에 혼란이 임하고 하나님이 역사하니까 두려워하게 된 것이죠. 또 때마침 하나님께서 이 폭우로 이 기손강을 범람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평야가 순식간에 완전 습지가 되어버리고 이 무거운 철병거가 이제 바퀴가 빠져가지고 제대로 달리지도 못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또 이 강이 뒤에 있다 보니까 이 강, 뭐 강이 있으니까 도망가지도 못하고 이제 중간에 껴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망하게 되어지는 이제 그런 역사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그림 하나 더 볼까요? 예, 이 시스라를 죽이는 야엘이라는 그림입니다. 1515년 라파엘로의 조수가 프레스코화로 그렸던 것이고요. 바티칸 시스티나 성당의 라파엘로의 방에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좀 굉장히 좀 잔인하죠. 예. <laughs> 이 철병거를 두고 도주하던 이 가나안의 군대 장관 시스라가 이 범람한 기손강 때문에 이 하로셋 학고임으로 가지 못하고 오히려 동쪽으로 도망칩니다. 그래서 이 게데스에서 가까운 상수리 나무 곁으로 이제 옮겨가는 거죠. 근데 거기가 어딘가 하면요, 이 겐 사람 헤벨이라는 사람이 장막을 친 곳입니다. 결국 그곳에서 헤벨의 아내 야엘에 의해서 관자놀이에 장막 말뚝이 박힌 채로 이제 죽고 마는 거죠. 이게 그 장면입니다. 이 장막 말뚝이 뭔가면요, 장막을 팽팽하게 고정시키려고 우리 텐트 치면은 텐트 끝에 줄 매가지고 바닥에다 이렇게 폴대 꽂지 않습니까? 그겁니다. 이 장막 말뚝을 가지고 관자놀이에 저 여인이 군대 장관을 죽인 거죠. 그것으로. 비록 이방 여인이었지만은 야엘 역시 어머니로서의 이스라엘의 믿음을 선택하는 이제 결단을 보인 겁니다.
이 야엘이 누구인가 하면요, 모세의 장인 이드로의 아들, 그가 누군가 하면 호밥이라는 사람입니다. 근데 호밥의 자손 겐 사람 헤벨의 아내가 되어지는 것이죠. 이 성경의 이제 족보를 보면요, 참 희한합니다. 놀라운 일들이 많은 것이죠. 이 하나님 안에서 뭔가 역사를 이뤘던 사람들 보면은 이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사용하셨던 그런 사람들의 그런 후손들이 참 큰 일을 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열심히 하시면은 하나님이 복 주시면은 그 복이 여러분의 자손 가운데 놀랍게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비록 이방 여인이었지만은 그 역시 이스라엘의 믿음을 선택하는 그런 사람이었죠. 이방인으로서 이스라엘의 편이 된 레갑 가문의 사람이죠. 야엘이 이 전쟁에 결국 종결자가 됩니다. 사실 바락이 이게 이 영광을 얻지 못하고 결국에는 이 야엘이 이 전쟁을 종결시킵니다. 그래서 이 드보라와 야엘 이 두 여인의 위대한 행적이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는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 또 가나안과의 전투에서 승리한 드보라는 큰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히브리서 11장 32절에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여기에 드보라가 없습니다. 대신에 바락이 나와 있습니다. 비록 드보라의 이름은 빠져 있지만은 우리는 드보라가 무슨 일을 했는지 잘 알고 있는 거죠. 드보라가 사사로 다스리던 이 40년 동안 이스라엘은 평화를 누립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도 우리 여성으로서 또 열심히 싸우고 또 영적인 전쟁을 하고 또 하나님의 그런 능력을 힘입고 그런 우리의 삶이 필요한 거죠. 여러분들이 여성이라고 항상 약자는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오히려 더 강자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도 이 안일함에서 사실 깨어나야 됩니다. 그런 잠에서 깨어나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이 뭔가 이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기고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이것에서 늘 고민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위하여서 일어나야 될 때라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은 깨어 있습니까? 잠자고 있습니까? 아니면 졸랑말랑 깰랑말랑 그러고 있습니까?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일어나고 우리는 걸어가고 달려가야 되는 것이죠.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오늘 이 사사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또한 하나님께 그렇게 쓰임받는 그런 복된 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